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나물 탐색 다니다가 여기 묵은 밭인데 들어와 봤거든요. 근데 왕고들빼기가 어우 많네요. 지금 딱 김치하면 좋은 크기로 너무 좋아요. 많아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저 그거 왕고들빼기 젓갈 넣고 김치 겉절이 해가지고 밥에다 척척 올려서 먹을래요. 아, 입맛 땡겨. 먹고 싶다. 빨리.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묵은 밭이에요. 넓은 밭은 아닌데 이거 아마도 밭 주인께서 머지않아 이거 갈아엎고 뭘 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이 밭에 그 왕고들빼기 있는 거 다 뜯어볼래요. 와, 이거 보세요. 왕고들빼기. 와, 이거 이 정도면 뿌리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왕고들빼기. 와, 크다. 아이고, 어휴, 뿌리가 안 나오네요. 자, 와, 와, 딱 좋아요. 김치하기 크기가. 나물은 돌아다녀야 보여요. 그냥, 그냥 생각만 가지고 집에 있으면 안 되죠. 와, 방가지똥도 개체가 꽤 큰데 오늘은 왕고들빼기만 김치 할래요. 와, 와, 크다. 와, 와, 다듬는 건 가서 다듬을게요. 음. 와, 이거 보세요. 방가지똥이랑 방가지똥이랑 왕고들빼기가 같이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아 따가워, 아 따가워, 씨. 왕고들빼기만 뜯을게요. 와, 이 밭에 방가지똥도 많아요. 아깝긴 하지만 와, 방가지똥 이거 보세요. 와, 개비름도 엄청 많네요.
와, 벌써 개체가 많이 커가지고 막 곁순에서 이렇게 막 나 올라오네요. 와, 이거 좀 보세요. 몸에 엄청 좋다는 증거죠? 아, 우유처럼 진액이 나와요. 아, 맛있겠다, 연해서. 아이고, 방까지 똥 좀 봐. 왕고들빼기 지금 삼십 분 정도 소금에 절였다가 김치할 거거든요. 좀 씻어서. 왕고들빼기가 되게 많진 않아요. 그래서 나중에 두고 한 두세 번 먹을 정도 양은 돼요. 삼십 분 절일게요. 대파, 마늘, 멸치액젓, 매실, 고춧가루. 오늘은 먹는 건 안 할래요. 맛있죠 뭐, 보나마나. 이거 밥 한 공기 먹을 수 있지만 요거 숙성시킬 거예요. 통에다 담아서. 와, 이거 보세요. 크죠?
이렇게 통에 담아서 숙성시킬 건데 어, 생각보다 양이 많진 않네요. 그렇지만 이런 김치는 뭐 매일 먹는 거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꺼내서 먹으니까요. 충분해요. 왕고들빼기 김치 끝났어요. 잘 숙성해뒀다 먹을게요. 여러분들도 들판 다니시다가 왕고들빼기 발견하시면 김치 담가 놓으세요. 맛있어요. 나중에 또 이거 활용해서 음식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끝이에요.